오랜만에 무한계단 해볼 겁니다. 자, 제가 계단을 좀 연습을 해서 좀 많이 갈 수 있거든요. 네, 계단을 가볼게요. 지금 제가 많이 많이 연습을 해가지고 지금 한 600계단쯤은 갈 수 있어요. 600계단쯤 가가지고 저것도 최고 기록이 또 800 몇, 또 몇이가 8 아니겠습니까? 다 올렸는데 177까지 했습니다. 저번부터 고수했죠. 아, 오늘의 컨텐츠 무려 다이아 메달 얻기입니다. 저 다이아 메달을 얻을 건데요. 하나도 아쉬워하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별로 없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전 꼭 할 수 있습니다. 자, 남자 계단 멋있죠? 이렇게 번쩍번쩍. 이게 제일 제가 좋아하는 계단이라 가지고 자, 이렇게 올라가면 제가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. 아, 죄송해요. 저는요, 머리 쓰지 않기 때문에 한 손가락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한 손가락으로 하기에 오늘 컨텐츠를 해보는데 상황 뜻이 바뀌었습니다. 자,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죠? 한 손으로 지금 제가 홀드 150이거든요. 이 유령 복서를 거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알려줬던 유령 복서로 제가 댓글에 좋은 것을 많이 올려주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제가 하트를 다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좋은 댓글이 많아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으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지 지금 저 기분을 모르겠어요. 네. 자, 저 기분은 제가 이 영상 찍고 있기 때문에 이 유령 복서를 좀 달리고 있거든요. 지금 좀 두 손가락으로 하는데 심지어 이 엄지를 활용하면 스피드가 떨어질 확률이 높아지죠? 네, 떨어질 확률이 높아지죠. 네, 스피드가 높아지지만 자, 떨어질 확률이 높다. 네, 떨어질 가능성이 조금 많기 때문에 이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을 합쳐서 하면 스피드가 증가하지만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는 겁니다. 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 이거 못하는 말이에요. 후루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되게 못하기 때문에 결투 테니스 선수 없는 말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일단 했거든요. 이 뒷장에 이 테니스 선수를 3번 이기면 테니스 선수, 결투 테니스 선수를 결투 갑니다. 결투 테니스 선수 잘못 말했습니다. 이렇게 방향 전환할 때 이렇게 강력한 임팩트가 합니다. 빼고이죠. 하고 탁 팍 하면은 탁 팍. 다시 한번 네. 지금 이거 특허로 하는 것 같은데 테니스 선수를 한 500개 봤거든요. 근데 갑자기 말이 빨랐습니다. 오. 자, 제가 영상 빨리 끄는 이유는 그냥 편집을 좀 제가 힘들어가지고 편집을 조금 해야 되거든요. 너무 길면 조금 좀 줄이거든요. 영상은 조금 짧게 합니다. 대장을 네, 망치죠. 아, 망치고요. 하고 이렇게 하고 리바 다시 스피드를 이용해. 저는 얘가 제일 빠르기 때문에 스피드를 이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을 활용해서 스피드를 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잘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. 제일 복서가 2마리 합체합니다. 장교된 경견이요. 그리고 이렇게 쳐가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한 계단 올라가 이렇게 차가 다니면서 경례를 하는 것처럼 경찰차 하는 겁니다. 경찰인지 모르겠지만 댓글에 좀 써주고 실제로 제가 꾸비잖아요. 실제로 이름은 거의 있습니다. 한 이렇게 하세요. 슛이 들어갑니다. 슛. 슛 들어가면 슛. 어떻게 사용하고 있죠? 자, 이제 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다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어? 이거 왜죠? 이거 있었나?